안녕하세요. 피제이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이 종목 보시면은요, 이틀 연속 주가 상승 흐름 강하게 나와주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으로 출발했다가 주가 반등 나와주다가 마지막에는 눌러주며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잘 실어주면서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개미털기를 할 수 있겠고, 역에서 재차 이 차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어떠한 모멘텀들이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자, 우선 피제이전자가 지금 업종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홀로 상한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기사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 주식시장의 상승 포인트입니다. 어, 이런 종목을요, 역행하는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전반적으로 업종이 빠지고 있는데도 혼자 상승하는 종목들은 시장이 전반적으로 살아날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앞으로 꾸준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피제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산업용 로봇 제어기들 미래 제조업 자동화 분야에서의 파이프라인이 존재한다라는 점이 지금 valuation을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대기업이 로봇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피제이전자와의 어떤 계약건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이런 기대감, 그리고 의료기기와 전장 로봇 관련한 부품 수주 확대에 대한 지금 기대감과 이엠에스 시장 자체가 아웃소싱과 전문화 중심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사업 영역들이 확장해 나가면서 이런 강점 포인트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굉장히 저평가라고 보고 있는 게 지금 피이알이 일도 되지 않아요. 영 점 팔이인데다가 순자산 대비 주가가 상당히 낮은 상황이고요. 이 종목은 배당금도 제공을 해요. 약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배당금을 제도하는데, 이러한 전반적으로 종목을 봤을 때 사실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익도 잘 내주고 있고 저평가인데다가 지금 재료까지 터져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과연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 현재 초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잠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인데 지금 이러한 상황일수록요, 지금 단기 수급이 빠르게 쏠리고 있는 이 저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올라타셔야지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을 보시면요, 일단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고, 자, 무엇보다도 유보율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보율은 즉 유동성 현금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지금 현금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엠앤에이라든지 아니면 이 투자 계약건의 소식이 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초대박 급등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에서 엠앤에이라든지 이 투자 계약건들의 이 소식만 나와주더라도 금방 주가가 쏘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요, 이 현금 다발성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바로 주가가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게다가 유동주식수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낮은데, 자, 이렇게 유동주식수 비율이 낮으면요, 조금만 유동성 수급이 쏠리더라도 금방 급등을 하는 현상을 만들어내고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세력 매집 캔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오랜 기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주가 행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오랫동안 주가 조정이 만들어졌던 종목이라서 이 종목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은요, 자, 갑자기 수급이 쏠리면서 시세가 변하겠죠. 자, 그래서 이 초급등 예상 종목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모든 분들께는 제가 이 종목, 종목 이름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거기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급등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기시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급등 종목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굉장히 바닥권에서 오랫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바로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으니까요. 이 종목 꼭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 그냥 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종목 이름 요청하시고요. 이 종목으로 꼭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드리는 급등주 종목으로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피제이전자가 최근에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실어주면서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코스닥 상승률 일 위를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 이평선이 이평선을 완전히 뚫어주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왔고요. 그만큼 단기 추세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거래량도 급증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세력과 기관의 매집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주가적인 주급이 들어오면서 주가 재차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근데 보시면은요, 지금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차트가 보여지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가볍다 보니까 사실 수급이 조금만 쏠려도 금방 상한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조금만 빠져도 금방 하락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단기 주가를 크게 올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시장의 테마도 좋고 재료도 좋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기서 개미들 털고 다시 재차 주가를 올릴 거고요. 이 개미 터는 자리가 그래서 저가에서 상당히 좀 기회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차 상승에서 또 언제 주가 급락할지 모르니까 반드시 정확한 목표가를 잡고 진입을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실 수 있고요. 많은 분들께서 타점 잡는 법을 어려워하셔서 피제이전자 제대로 매수매도 타점 짚어드릴 테니까 타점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피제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타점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타점 같은 경우에는 재능기부 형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목표가까지 개미들 털면서 올리는 이런 흔드는 자리들이 빈번하게 나올 겁니다. 이런 개미털기 자리에 나는 대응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혼자 대응하셔도 괜찮지만 대부분은 그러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타점 공유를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피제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바로 즉시 타점 공유 도와드릴 테니까 어차피 재능 기부로 드리고 있는 거 도움 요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히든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 퀴즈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사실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 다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이 퀴즈 이벤트를 맞추시는 분들께는요, 브이아이피 히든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히든 종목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퀴즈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의 지수는 무엇일까요? 라는 이 질문입니다. 자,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아마 딱 보고 감이 오셨을 텐데요. 자, 참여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 번호를 문자로 남기시면 바로 참여가 완료된 거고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예를 들어서 정답이 삼 번인데 여러분들이 일 번으로 먼저 정답을 주시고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바꿨다. 자, 이러면 처음에 남기신 이 번호로 접수가 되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번호를 문자로 남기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퀴즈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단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요 브이아이피 히든 종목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 다시 안내해드리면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 번호를 문자로 남기시면 바로 참여가 된 거니까요. 퀴즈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히든 종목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